혼자고누, 혼자고누 설명하겠습니다. 혼자고누는 이게 열두 개 라인에다 혼자고누 판에다가 맨 가운데만 놔두고 모두 말을 넣습니다. 근데 이거의 방법은 건너뛰면 하나씩을 빼서 적게 남는, 적게 남기도록 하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이렇게 혼자 고누를 하는 것입니다.